네, 방금 했던 거에 이어서 다시 스티브입니다. 방금 제가, 제가 페르시온 결정을 만들어서요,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진짜 제 처음에, 처음 만들어 본 거거든요. 와, 와, 페르시온 결정, 와. 그 대신 저는 각성할 만한 애가, 아, 있구나. 맞다. 저는 블레이드를 각성하기로 했습니다. 안 좋나? 파이어 각성할까요? 댓글로 뭐 각성할지도 알려주세요. 제가 각성할 수 있는 게 지금 블레이드랑 에일리언이랑 파워랑 파이어랑, 네, 여기까지인데요. 아, 진짜 대박이다. 다른 사람들은 그냥 쉽게 만들지만 저는 간신히 진짜 만들었어요. 네, 여기까지 또 스티브였습니다.